너 이번 주말에 뭐하니? 나랑 같이 어디 좀 가자.
네, 주말에요? 이번 주 주말에는 친정에 좀 다녀오려고 했는데요.
친정? 친정은 그냥 다음에 가도 되잖아. 주말에 나랑 같이 좋은 일하러 가자니까?
좋은 일이 뭔데요? 혹시 어머님 또 봉사활동하러 가시게요?
그래, 너도 좋은 일 해야지. 날도 추워졌는데 어려운 사람들도 돕고 따뜻한 음식도 나눠주고 하다 보면 주말이 너무 보람 있어진다니까.
아, 저는 그냥 다음에 할게요. 이번 주는 엄마랑 선약이 있어서 안 될 것 같아요.
맨날 너는 봉사하러 가자고 하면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도망가더라. 그렇게 좋은 일 하는 게 싫어?
싫은 건 아닌데, 아니, 솔직히 이야기하면 저도 주말에는 쉬어야죠. 어머님 자꾸 주말만 되면 저보고 봉사하러 다니자고 하시는데, 저는 겨우 주말에 하루 이틀 쉬잖아요. 평일에 일하느라 밀린 집안일도 해야 하고 쉬는 날이 귀한데 사람들 만나는 약속도 보통 주말이란 말이에요.
누가 너 이야기 들으면 세상에서 제일 바쁜 사람이 내 며느리인 줄 알 거다. 봉사활동하러 오는 사람들 중에 일하는 사람이 없는 줄 알아? 다들 평소에 직장 다니고 주말에는 나처럼 봉사하러 다니는 거야.
어머님이 좋은 일 하시는 건 알고 있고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아직까진 그럴 여유가 없는 것 같아요. 마음의 여유도 없고 시간적으로도 할 일이 많아서. 그냥 저는 나중에 제가 하고 싶으면 그때 알아서 하겠습니다.
아니, 봉사 좀 하라는데 뭐가 그렇게 불만이 많아? 시간 핑계대고 바쁘다, 여유가 없다 핑계대는 사람치고 진짜 대단한 일 하는 사람 본 적이 없어.
제가 바빠서 그런 게 아니라 아직 봉사활동 다닐 여유가 없어서 그래요. 나중에 하고 싶어지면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어머님도 이제 그만하세요. 봉사를 하는 것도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하는 거지. 그냥 다른 사람이 억지로 시킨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딴 사람들 같으면 말도 안 해. 너는 진짜 죄책감 느끼고 평소에 봉사활동 좀 해야 하는 거 아니냐?
제가 뭘 어쨌다고 또 그러세요?
멀쩡히 건강한 몸으로 태어나서 아무 이유도 없이 아이 안 낳고 살잖아. 요즘 나라에 어린애가 안 태어나서 문제가 심각하다는데 전부 너 같은 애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냐. 어느 정도 속죄하는 마음으로 봉사도 하면서 살아야지.
아니, 아이를 안 낳는 게 저 혼자 결정한 것도 아니고. 사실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남편이 저보다 아이를 더 싫어하거든요? 어머님, 저는 낳아도 좋고 안 낳아도 좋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남편이 아이 키우며 살기 싫다고 해서 그 뜻을 존중한 거라고요.
어휴, 이렇게 하나하나 말대꾸 하는 것 좀 봐. 애는 여자가 낳지 남자가 낳니? 우리 아들이 애가 싫던 말던 너가 낳아서 잘 키우면 될 거 아니냐?
세상에 그런 말이 어디 있어요? 아이를 저 혼자 낳는 것도 아니고, 낳으면 저 혼자 키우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걸 왜 못하니? 옛날에는 다 집에서 살림하면서 혼자 키웠어. 요즘은 뭐 남자들한테 집안일도 시키고 애도 같이 안 보면 난리가 난다면서?
TV 보니까 완전 가관도 그런 가관이 없더라. 엄연히 남자가 하는 일, 여자가 하는 일이 나뉘어져 있는 법이야.
어머님은 옛날 분이시니까 그렇고 평생 집에서 살림만 하셨잖아요. 저는 똑같이 맞벌이 하고 있는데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 안 되는 거죠.
너 어른이 하는 말에 맨날 그렇게 토다는 것도 입으로 죄 짓는 거야. 내가 다 너 잘 되라고 봉사활동 나오라는 건데. 뺀질뺀질 놀러 다닐 궁리만 하지 말고 착한 일 좀 하라니까.
죄송해요. 봉사활동이라는 게 누가 시킨다고 억지로 하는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애들도 아닌데 알아서 할 테니까 그만 좀 뭐라 하세요. 어머님은 가만 보면 평소에 입으로 죄를 지으시니까 주말에 봉사활동을 다니긴 하셔야 할 것 같네요.
너 지금 뭐라고 했어? 그게 네 시애미한테 할 소리냐?
아니요, 그냥 농담 한번 해본 거예요. 저 쉬는 시간 끝나서 사무실 들어가 봐야 하니까 나중에 다시 연락드릴게요.
어휴, 저런 것도 며느리라고.
저희 시어머니는 남들이 볼 때는 세상 둘도 없는 천사 같은 시어머니입니다. 특정 종교를 이야기할 생각은 없지만 매주 어머님이 봉사하러 다니시는 것도 그 종교 행사 때문이고 저를 같이 끌어들이고 싶어 하시기 때문에 매번 봉사활동 때마다 저를 같이 데려가려고 협박을 하세요. 일단 저는 종교가 없고 있다 하더라도 시어머니랑 같이 뭔가를 하고 싶지 않습니다. 대충 저희 두 사람의 대화 분위기를 보면 아시겠지만 어머님께서 먼저 선을 한참 넘으시고 저도 참다 못해 폭발하며 말다툼을 하게 되는 식입니다. 저는 먼저 싸우기 싫고 어머님이랑 쓸데없이 대립하고 싶지 않은데 이 상황을 이렇게까지 악화시킨 건 남편의 역할이 큽니다.
여보, 아까 우리 엄마한테 뭐라고 그랬어? 엄마가 당신 말을 왜 그렇게 하냐고 화가 많이 나셨던데.
나한테 또 봉사활동 가자고 하시잖아. 솔직히 그게 순수한 마음에서 하는 봉사활동이야? 나한테 종교활동 같이 하자고 하시는 거지. 맨날 며느리 마음에 안 든다고 하시면서 왜 거긴 자꾸 데려가려 하시는지 모르겠어.
우리 엄마도 말을 예쁘게 못해서 그런 거지. 며느리가 좋으니까 데리고 다니려고 하시는 거야. 너가 먼저 전화해서 아까는 좀 말이 심했다고 죄송하다고 해.
내가 왜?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어머님이 나한테 뭐라고 하셨는지 알기나 해. 당신은 항상 누가 잘못했는지 들어볼 생각도 안 하고 나한테 먼저 사과하라고 하더라.
뭐 보나마나 우리 엄마가 먼저 긁었겠지. 근데 그게 중요해? 집안 어른이 뭐라고 하면 그냥 듣는 척이라도 하면 될 거 아냐?
말 같은 소리를 해야 듣는 척이라도 하지. 나보고 애 안 낳는다고 죄인이라고 하잖아. 애를 내가 먼저 안 낳자고 했어? 오빠가 애 키우기 싫다고 한 건데 그걸 왜 나한테 뭐라고 하시는 거야?
누가 먼저 했는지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어른한테 한번 양보하는 척이라도 해봐. 너랑 같이 주말 봉사활동 가는 게 우리 엄마 소원인데.
나 같으면 한번 들어주고 말겠다.
뭐, 그렇게 말하는 오빠는 언제 우리 엄마랑 밥이라도 한 끼 먹은 적이 있어? 처갓집 한번 가자고 하면 얼굴에 싫은 티 팍팍 내면서 나보고는 어머님이랑 같이 봉사활동 다니라고?
주말에 집에 있는 것보다 우리 엄마랑 다니면서 좋은 일도 하고 그러면 좋잖아. 어차피 너는 시어머니를 평생 보고 살아야 하는데 벌써부터 서로 감정 안 좋으면 너만 손해라니까. 좀 예쁨 받으려는 노력이라도 해봐.
노력? 웃기고 자빠졌다. 너는 그런 얘기를 나한테만 하니? 어떻게 단 한 번을 내 편 들어준 적이 없어?
네 편 내 편이 어디 있어? 유치하게 자꾸 이럴래? 가족들끼리 사이좋게 지내자는 거지.
개소리하지 마. 너는 너희 엄마 기분만 중요하잖아. 맨날 나보고만 사과해라, 내가 양보해라. 너희 엄마가 나한테 이상한 헛소리 하지 말라는 소리는 한번 해본 적이라도 있니?
너 오늘 말이 좀 심한 것 같다. 남편이랑 시어머니한테 막말해놓고 뒷감당 할 수 있겠어?
뒷감당? 하면 되겠네. 어떻게 해줄까? 이혼하면 되니? 말 나온 김에 하자, 이혼. 내가 너희 엄마랑 되도 않는 봉사활동 다니느니 그냥 이혼하고 혼자 사는 게 낫겠다.
이혼? 이혼이 장난이야? 너가 하는 말에 책임질 수 있어?
책임 못 질 건 또 뭐가 있는데? 이혼하자니까? 내가 지금 장난하는 것 같아?
아니, 무슨 이런 일로 이혼을 해? 알겠어. 내가 엄마한테 앞으로 말 조심하라고 이야기할게. 이제 됐지?
됐긴 뭐가 돼. 이혼하자니까?
장난하지 말고.
장난 아니라고 몇 번을 말하게 만들어. 다 끝났으니까 일단 내일까지 짐 싸서 내 집에서 나가.
그렇게까지 할 일이야? 알겠어. 내가 잘못했으니까 그만하자.
짐 싸서 나가. 내일부터 현관 비밀번호 바꿀 거야.
여보, 진짜 왜 그래?
결혼할 때 시댁에서 돈 한 푼 해줄 수 없다 하고 남편도 모아둔 돈이 뻔한 상황이라 친정 부모님이 갖고 있던 빌라에서 신혼생활 시작했어요. 자식 장가갈 때 부모가 반드시 뭔가를 해줘야 하는 건 아니지만 진짜 지금 생각해보면 개뿔 해준 것도 없으면서 이래라 저래라 잔소리만 해대는 시어머님을 이해 못하겠습니다. 어디에 줄을 서야 하는지 감도 못 잡는 한심한 남편놈은 말할 필요도 없고요. 다시 반품할 테니까 앞으로 두 모자가 열심히 봉사활동 다니면서 살면 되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